아니 이것까지 보는 건 억까잖아요. 그만 오세요. 아니 문을 몇 개 부수는 거예요? 아니 이게 들킨다고? 뭐야? 장난쳐? 일로 와. 일로 안 와? 아니 왜 사람 얼굴 보고 감? 기분 나쁘게? 아, 오케이.
어. 도코니 정도?
이진아니도 하면 좀 그렇겠죠?
이진 좀 그렇죠? 방금도 빨리 깼는데?
아, 중급할게요. 이거 상급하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뭔가 확실히 그 일본 특유의 그건데? 그리고 이, 이 보라, 파란색 꽃? 저게 무슨 의미가 있다고 하던데? <laughs> 아니 나 방금 방금 시작했는데? 이거 스토리예요? 스토리가 아니야? 왜 저러는 거야? 뭐야 이게? 세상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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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불 꺼야 돼. 아니 이것까지 보는 건 억까잖아요. 그만 오세요. 아니 문을 몇 개 부수는 거예요? 아니 이게 들킨다고? 뭐야? 장난쳐? 일로 와. 일로 안 와? 아니 왜 사람 얼굴 보고 감? 기분 나쁘게? 어, 뭐야 이게? 영혼에 입수했을 때 영혼이 증가한다. 영혼에 따라서 아, 체력이 회복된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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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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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해. 재미없어. 피가 너무 없어요. 아, 나 진짜 저거. 아니 어떻게 나방한테 물려서 죽냐고. 누가 이렇게 우는 거야? 누가 이렇게 울어? 뒤질라고. 근데 와봐, 들어와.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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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잠시 동안 어둠을 내다볼 수 있다. 또한 벽 너머 배에 고곡의 위치를 알 수 있다? 어! 아, 여긴 나도 알아! 내가 방금 확인했지! 여기 말고 다른 곳을 보여줘야지. 벌써 하나. 아, 확실히 근데 챕터 일보다 어려워요. 이게 내가 어디를 왔고 안 왔고를 정확하게 모르겠어. 이거 뭐지? 아까 이게 더 좋아 보여. 뭔데? 해충을 제외하고 통과하면 발동되는 장애물을 무효화한다. 헉! 좋은 건가? 뭐지 이건? 필요한 아이템을 가지고 있지 않다? 뭐가 필요한 거지? 뭐가 필요한지 알려주고 가지고 오라고 해야지. 저게 뭐야? 어? 마치 대학교 과제 같아. 여기 운 나쁘면 올, 들어올 수도 있어요. 여기는? 반응 속도 개빨라 나! 뭐야? 방금 방금 반응 속도 나조차도 놀람. 위기 감지 능력 개쩐다고요? 지금 이 그림자 복도는 목숨이라도 있지. 제가 지금까지 하던 게임들은 목숨이 없어요. 죽으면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망게임 전문가거든요 저. 아니 젠장 누가 말 걸었어? 누구야? 아, 님 때문에 잘못 샀잖아요. 나침반 찾아야 되는데. 헉! 뭐야? 아니 진짜 뭐야? 아, 누가 보면 이거 뭐야? 혹시 제작자님 뭐 보고 계신가? 너 어딨니? 이런 젠장, 이거 맞고 가야 되는 거잖아. 하지만 우리에게 삼각김밥이 있어. 나이스! 이러면은 엄청 좋거든요? 이러면은 열쇠, 어? 열쇠가 우리 남네? 저분은 누구세요? 에이씨, 젠장. 에? 어? 뭐야, 이분 어차피 못 내려오시네. 괜히 쫄았죠? 별로 안 무섭죠? 응? 저 고국 아닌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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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런 젠장! 들어오지 마!
이거 어떡... 날 지켜줘야지! 이런 세상에 이게 무슨 결계야! 아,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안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이 사람 뭐, 아, 어떻게 좀 해봐! 아, 왜 저래! 나와라 삼각김밥! 아, 왜 이렇게 화나 있냐고! 잠깐만요. 왜 이렇게 화났어요, 이분? 초급하면 좀 그런가요? 아, 짜증나. 아, 녹화를 안 하고 깼어요. 아니, 게다가 저 완전 잘해서 A 받았거든요. 이걸 녹화를 날렸어. 아, 누가 이렇게 뭘 부수는 거야? 누구야? 누가 이렇게 화내? 하루 종일 화내네. 누군 화 못 내는 줄 아나. 이 소리의 금, 근원을 찾아야겠어. 안 되겠는데요? 너무 화나셨는데? 적당히 화났으면 가, 가, 가볼라 했는데 저건 많이 화난 거라서 다음에. 아, 세상에! 말도 안 돼. 죽었다고? 오히려 좋죠? 이 삼각김밥. 삼각김밥 은근 많이 나오기 때문에 괜춘. 아, 젠장. 아, 이런 젠장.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죠? 아니, 나방, 나방이 억까야. 그래, 다행인 점. 다 찾음. 누구세요? 아, 지금 체력이 이십육이 미, 미치신, 미치신 건가? 뭘. 아, 스트레스 받아. 아, 이게 잠긴 문이 안 보일까? 아, 고고기다. 아, 이거 먹어야 돼. 아, 먹었으면 안 됐구나! 멍청아! 뭐 어쩔 건데 이미 죽었는데. 꼭 이렇게 열쇠가 많이 나오면 잠긴 문이 안 보여요. 드링크. 고곡스 발견스. 아, 얘 없었어도 이건 열었겠다. 잠깐, 나 방금 열쇠 두 개 써진 거, 그쵸? 내 열쇠 내놔! 아니, 두 개 썼... 어? 저 초록 색깔이 그거 아닌가요? 나가는 곳? 이러면은 나 끝났는데?
오히려 잘 죽었어. 엥? 엥? 이게 난가? 십칠 분 컷? 자, 이러면 이제 점점 신에게 가까워진 거죠. 제 이 회차라 지금 이미 봤습니다. 이게 제 생각에는 나 같은 아이들 있잖아. 죽고 싶은데 죽지 못하는 저주에 걸린 애들이 결국 신에게 소원을 빌어서 자기가 저, 죽게 해달라고, 그 저주를 풀어달라고 한 뒤 죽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복사꽃 아닌가? 아닌가? 이 파란 색깔이? 죽음이란 뜻의 꽃 아닌가요? 아, 이게 수국이에요? 음, 알았어요. 예. 아, 알고 봤더니 얘가 신 아니야? 이 앞머리 뿅뿅님이? 아니, 나 십 원밖에 없는데 십 원짜리. <laughs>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비싸? 어, 뭐야, 나 파란 머리야? 좀 이쁘다. 약간 내 스타일일지도. 자, 여러분들 그림자 복도 투 아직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이런저런 스토리가 나오지 않았는데, 아, 그래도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재밌게 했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바이.